안녕하십니까. 한유회의 KBama. 이제 그 아이템을 오늘 일요일 날 그 식사하고 와서 지금 천천히 좀 정리를 하고 머릿속을 정리를 하다 보니까 한국 건물자산관리협회하고 대부중개업 이것을 주 아이템으로 하기로 했는데, 그럼 필요한 서류가 뭔가를 차분히 생각을 해봤어요. 차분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대부 중개업 쪽에 필요한 그 서류가 몇 개 필요해요. 신분증 사본부터 해가지고 다 필요한 거고, 그리고 건물자산관리협회에 회원이 이제 정기 회원이 돼서, 그러니까 한 달에 10,000원씩 저희 한국 건물자산관리협회 계좌로 입금을 시켜주고 회원 가입을 하면은 저희 이제 유튜브 방송에 회원 가입을 하고 회비를 10,000원씩 한 달에 10,000원이면 한 달에 10,000원씩 지불을 하면은 그 사람에 한해서 대부 중개 쪽에 좋은 쪽으로 하는 거를 저희가 소개 안내 책자를 발부해 주던가 안내서를 발부해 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필요하면은 저희 직원하고 상담을 할 수 있게 알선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그리고 대한민국의 많은 건물들이 지금 빈 건물들이 막 넘쳐나는데, 그 넘쳐나는 건물들을 좀 여유가 있는 분 같으면은 소개해서 좀 싼 값에 살 수 있게끔 알선을 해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건물자산관리협회 회원에 한해서, 회비 내는 회원에 한해서. 그러니까 그게 혜택이겠죠. 그리고 대부 중개도 그러니까 자기가 담보가 없으니까 정부에서 보증 쓰는 거로 그 대출을 받을 수 있게끔 하도록 저희 직원한테 제가 지시를 하겠습니다. 제 회원에 한해서입니다. 그거는. 그래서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진도를 나갈 생각이고, 지금 이재명 정권이 저도 생각을 많이 했는데, 뭐 굳이 뭐 솔직히 나쁜 놈이죠. 이 공산주의가 처음에 자리 잡을 때 그 형태랑 똑같습니다. 제조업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가 만약에 100억이 있다 그러면 100억을 다 쓰면은 다음 정권은 돈 쓸 게 없어요. 자기는 평안의식하는 겁니다. 얘는. 당장만 잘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런 것 같아서 좀 안쓰럽긴 안쓰럽죠. 지금 이 사람은 선전선동에 굉장히 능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자의 목을 쳐버리면은 국민들이 환호한다는 것도 알기 때문에 지금 김건희, 윤석열이 특검을 또 하는 것 같고, 김용현이도 그렇고, 약간 권력자의 목을 치고 치고 그리고 막 나눠주는 거, 포퓰리즘이죠. 나눠주면 되게 좋아하죠. 예전에 그 베네수엘라에서 집도 공짜로 줬으니까. 근데 얼마 정권이 물러나자마자 나라가 다 망해버렸잖아요. 그거는 신경을 안 써요, 얘는. <laughs> 그러니까 아휴, 그냥 전 뭐라고 얘기는 못하겠습니다만은 지금 하시는 분들도 그걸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있으면서도 그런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야, 이 정권이 과연 그렇게 오래 갈 수 있나. 그리고 증시가 우리나라가 5천만 명인데 인구 5천만 명 중에 한 1,500만 명이 증권을 하고 있어요. 주식을 하고 있다고. 저는 물론 안 하지만은 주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증시가 지금 3,500까지 올라갔잖아요. 다 환호성을 지르고 있어요. 그거 아니거든요. 우리나라 제조업은 70년대 완성이 됐고, 70년대 그러니까 욕을 먹더라도 박정희가 욕을 무지하게 먹었습니다. 독재 정권이라고. 전두환이도 그랬고, 욕을 먹으면서도 제조업을 자꾸 육성을 했다고요. 산림 녹화를 했고. 근데 이 정권이나 뭐 민주당 정권은 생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없이 그냥 돈만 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사실은 문제입니다. 물론 이제 거기도 그 중에 저도 백상에 들어가는 국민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라고 할 얘기는 없습니다만은, 비판을 할 수 있는 것은 자유민주 시민으로서 할 수 있는 권리죠. 저는 비판은 분명히 하겠습니다. 이건 잘못된 정책이다. 그래서 분명히 비판을 합니다. 이건 너무 포퓰리즘이 너무 강하고, 그리고 권력자, 기존의 권력자한테 칼을 휘두르는 거는 자기들끼리 권력 싸움이지 저희 일반 국민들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근데 자기들끼리 자기 권력에 입맞게, 나 그래서 이 사람들은 좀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오늘 6월 23일, 6월 22일이죠. 오늘 일요일이니까. 일요일 날, 지금 제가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하고 저 대부중개업 이거 나갈 큰 틀은 잡았어요. 큰 현실 아이템은 잡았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한지 현실적으로 다 체크해보고 실무적으로 다 체크한 다음에 내일 월요일부터 이제 실무 작업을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밑에 이제 자막도 딱 만들어 놓고, 근데 다른 사람을 시킬 생각은 없어요.
무슨 컨설팅 업자를 시키고 후에 그 아이는 그러는데 저는 시킬 마음이 전혀 없어요. 물론 돈도 아깝기도 아깝지만은 그거는 제가 스스로 알아야지 남을 시켜봐야 좋을 게 하나 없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 스스로 터득하는 수밖에 없고, 어차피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도 제가 스스로 만든 거고 유품정리협회도 제 스스로 만든 거기 때문에 제 스스로 모든 걸 할 생각입니다. 오늘 6월 22일 실무 오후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